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지금 수성구민 운동장 가야 왜? 여기 그 유명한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 선수단 분들이 지금 훈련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거든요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그럼 저도 변신을 해볼까요? 변신! 변신! 변이팅 안녕하세요 혹시 감독님이신가요? 예, 네, 저는 수성구청 태권도팀 감독을 맡고 있는 조선호입니다 여기 선수들이 되게 네. 파이팅 있게 뭔가 훈련을 네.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훈련 네. 하고 있어 네. 아, 자 화이팅 자 화이팅 하자! 둘 무릎을 위에서 멈춰야 돼요. 하나 자 빠른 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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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지? 많이 것 같은데? 아, 네, 이거. 이거는 이제 남자분이 잡으셔야죠 우리. 한번 잡아보시죠. 아, 찍 <laughs> 네. 제가 찍기 하고 잡아보시죠. 오, 통증은 있겠네요? 있죠, 아, 아, 누워서 이런 식으로. 살짝 뭔가 까이 있으면 전혀 다친다고. 제일 센신분이 차으면안 돼요? 이 어, 너무. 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이렇 <laughs> <laughs> 뭐. 전혀 봐. 있는 게 어떤 건가요? 실전 겨루기입니다. 네, 풍세 격파 겨루기 이렇게 나져있는데 이게 월비 경기 종목에 있는 실전 겨루기라고 있습니다. <웃음> <웃음> 괜찮아요. 저희 오늘 <laughs> 이렇게 합니다. 네, 네 괜찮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감독님 일상에서 이제 여성분들이 또는 길을 가다가 괴한의 습격을 당했을 때 그럴 때 대처할 수 있는 호신술 같은 거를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뭐 간단하게 뺐을 네. 때 내가 순간적으로 빠르게 엄지가 자기 몸 쪽으로 틀면서 순간적으로 빼면 그렇죠. 혹시, 그러면, 뒤에서 습격을 당했을 때는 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상대의 다리 공격을 먼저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공간을 만들고, 여기서 허리로 공간을 어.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뒤로 박치기. 네. 그렇죠. 네. 제일 무서운 무기입니다. 면서 아. 어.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 선수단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어, 훈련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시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호신술도 배워볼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 선수단분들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고유의 무술이죠. 태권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성구청 태권도 선수단 파이팅! 파이팅! 이제 태권도 선수단은 이제 2015년도에 이제 남자팀에서 이제 여자팀으로 이제 재창단된 팀이거든요. 한 20여 차례 우승을 했어요. 저는 불과 5년 만에 금메달 그 4개를 벌써 따놓고 위에 있게 좀잘 지내고 있는 팀입니다. 앞으로의 목표라든지 방향성은 어떤 건가요? 그신뢰를 바탕으로 각자의 개인이 최고의 성적을 거둘 수 있게 우리 수동구천 팀을 만드는 게제 목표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수동구청 기능적으로 부상을 안고 있는 선수들이 많은데 정말 치료 잘하고 또 재활 잘하고 또 이제 환자가 안 생기게끔 몸 건강하게 잘 해줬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우리 선수들 어, 올한해 정말 코로나다 뭐다 많이 힘들었을 텐데 특히 부상 안 당하고 올한해 정말로 이제 시작부터 아직 시작이 아닌데 시즌 출발을 정말로 잘 해줬으면 좋겠고 마무리 또한 건강한 몸으로 마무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성구 전태포도 팀에게 파이팅! 时间到了。